원장님 안녕하세요. 늘 강의 잘 듣고 있습니다. 그런데 떡이 류마티스 질환에 안 좋다는 내용을 봤습니다. 그래서 입에도 안 대는데요. 떡국이나 쑥떡은 조금 먹어도 괜찮을까요?
네, 떡은 왜 류마티스 질환 환자분들한테 이제 좀 부담이 되냐면은 떡이 이게 좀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.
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네. 소화가 잘 안 돼.
예, 그리고 여기 잘 걸려요.
막힐까 봐 그런 건가요?
먹고 나서 여기 이게 안 내려가고 잘 걸려 있고, 왜냐면은 류마티스 질환 환자분들이 식도랑 위가 굉장히 좁아져 있고요. 그리고 위염이 있는 경우도 있고 위장, 이 연동장이 떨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떡이 들어가면은 여기서 걸려 있고 소화가 오랫동안 안 되고, 그리고 제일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GI 지수라 그래서요.
아, 네.
혈당이 너무 빨리 올라간다. 그러니까 우리가 먹었을 때 배가 금방 차는 음식이 류마티스에 안 좋은 거예요. 먹고 바로 포만감이 오는 거. 그래서 백미보다는 현미 잡곡을 먹으라고 말씀드리는 게, 먹어도 배가 안 부르거든요.
현미밥이나 잡곡으로, 네.
현미 잡곡밥은.
그렇죠.
그래서 떡은 그런 의미로 말씀드린 거고, 그리고 요즘에 떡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간 떡이 좀 안 좋은 거고요.
네.
우리 전통 쑥을 써서 떡을 만든 거, 그리고 쌀떡으로 만든 떡국 정도는 어쩌다 한 번씩은 드셔도 큰 문제는 없다고 보여집니다. 네.
그렇군요. 오늘